안녕하세요, 꿈둥이 이 부 친구들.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냈나요? 지난주 우리는 어린이 주일을 보냈어요. 지난주 예수님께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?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했어요. 바로 우리 친구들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친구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대요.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은 그 마음이 깨끗한 사람, 언제든 예수님께 달려나갈 수 있는 사람, 예수님을 믿는 것을 의심 없이 믿는 사람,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해요. 우리 친구들이 지금 믿는 믿음처럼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오는 것처럼 어른이 되어서도 그러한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달려나갈 수 있는 예배자들이 되길 바래요. 이번 주는 부모님과 함께하는 활동 네 번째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네 가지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부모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몸도 건강해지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길 바래요. 우리 친구들 곧 학교에 가죠? 남은 시간 동안 잘 준비해서 우리 친구들이 학교 생활도 잘하고 그곳에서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어린이가 모두 되어서 예수님이 기뻐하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. 안녕.